오늘 방송은 섭식장애의 증상 및 치료에 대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섭식장애의 증상은 특정 질병 및 진행 단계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죠. 섭식장애의 경고 신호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들은 섭식장애가 발달 중이거나 충분히 경험 중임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고 신호는 소리가 나는 것처럼 쉽게 감지할 수가 없죠. 만일 섭식장애의 발병 초기에 소리가 난다면 쉽게 예방할 수가 있겠죠. 섭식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수치심이나 죄책감을 느끼고 이러한 것들을 숨기려고도 합니다. 이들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섭식장애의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그 증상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경성 식욕부진증의 증상이 되겠습니다. 신체적 증상과 정서적 및 행동 증상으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신체적 증상으로서는 과체중, 뼈가 튀어나오거나 얼굴이 움푹 들어간 모습으로 쇠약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피로, 현기증 또는 졸도 현상이 있고 손톱이 쇠약하고 모발이 가늘고 부서지거나 떨어져 나간다든가 월경불순 또는 월경불능이 있습니다. 정서 및 행동적 증상으로서는 먹기를 거부하거나 허기를 부인한다든가 과도하게 운동하거나 저지방과 저칼로리의 안전한 음식만 섭취한다거나 씹을 때 음식을 적은 조각으로 자르거나 음식을 뱉어내는 것과 같이 단단한 식사나 의식이 나타납니다. 신경성 폭식증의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체적 증상으로서는 비정상적인 장기능이 있고 치아와 잇몸의 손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목과 입의 상처가 있을 수 있고 침샘이 팽창하거나 월경불순 또는 월경불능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식도에 염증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행동적 증상으로는 다이어트를 지속한다거나 식품 또는 식품 포장지를 숨기기도 합니다. 또는 몰래 먹기를 하거나 불편함이나 고통의 지점까지 먹게 됩니다. 자발적으로 구토를 한다든가 또는 설사약을 사용하기도 하고 과도하게 운동을 한다든가 식사 후 빈번한 화장실을 사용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폭식, 섭식 장애의 증상으로는 과음의 비밀스러운 반복, 즉 훨씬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합니다. 과식 후 혐오감, 우울증, 죄책감 또는 자부심이 낮은 느낌을 갖게 되고 이상한 장소에서 음식을 훔쳐 먹거나 비축하는 경우가 생기겠고 폭식을 위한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라이프 스타일을 조정하거나 단기간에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한 빈 포장지나 용기를 숨기기도 합니다. 오늘 방송은 섭식장애의 증상에 대해서 진행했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